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부활의 주님과 오늘도 힘있게 살아가시고 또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부터입니다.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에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아멘. 이집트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대해지는 것을 보고서 두려워하여 히브리인에게서 태어나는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레위 가문의 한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고 그 사이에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의 모습이 아주 잘생겨서 아무도 모르게 석 달을 숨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의 모습이 그저 잘생겨서 숨겼다라기보다도 레위 가문의 이 부부가 봤을 때의 이 자녀는 하나님 보시기에 특별한 아이처럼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3달 동안 숨겼지만 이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울음소리가 커지게 되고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는 갈대 상자 하나를 구해서 역청을 바르고 그 아이를 그 갈대 상자에 담아서 강가에 놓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갈대 상자입니다. 갈대 상자는 히브리어로 테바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테바라는 단어는 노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방주를 테바라는 단어로 썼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 테바라는 단어가 딱 두 곳이 나옵니다. 바로 노아의 방주와 이 갈대 상자입니다. 인간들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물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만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방주는 구원의 상징입니다. 그 구원의 상징인 테바를 모세를 담아둔 갈대 상자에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들을 이집트의 바로의 손에서 구원할 자로 모세를 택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갈대 상자에 담겨져서 강가에 놓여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구해주시지 않으면 이 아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바로의 공주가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나왔다가 이 갈대 상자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녀에게 그 갈대 상자를 가져오라고 말을 하고 그 안에 아이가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공주가 그 아이를 보자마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든 것입니다. 이 아이는 히브리 여인의 아이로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는 이미 히브리인의 아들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바로의 딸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강가에 버려졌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마음 가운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바로의 공주에게 주신 것입니다. 바로의 공주도 바로와 같았다고 한다면 그 아이를 당장 강가에 던져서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바로 공주의 마음을 움직이신 것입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아이의 누이가 바로 공주에게 나타나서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일 히브리 여인을 제가 데리고 올까요? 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의 딸은 그래, 그렇게 해서 내 대신 그 아이에게 젖을 먹이도록 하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이는 얼른 가서 아이의 엄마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그 누이는 아이를 엄마에게 데리고 가서 젖을 먹입니다. 이 아이는 바로 공주의 딸에게 양육비를 받아가면서 기르게 된 것입니다. 바로는 히브리 아이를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딸을 통해서 히브리 아이를 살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자가 여러분들을 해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위기 가운데서 역전시켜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세의 부모나 그 누이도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냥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강가에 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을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그들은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그랬을 때 하나님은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아이를 살려주시고 자라게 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없애려고 했던 그 바로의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써가십니다. 아이가 다 자라서 그 아이를 바로 공주에게 데려다 줍니다. 그러자 바로 공주는 내가 강가에서 이 아이를 건졌다 해서 그 이름을 모세라고 짓습니다. 하나님은 강가와 같은 세상에 버려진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올라탈 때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새로운 역사를 써가십니다.
아무리 상황이 악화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끝까지 주시하여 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약 성경에 딱 두 번 나오는 이 테바, 방주와 갈대상자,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